좋은 여자는 사랑을 이렇게 해요. 그 말 한마디에 남자 마음은 부서져요. 진짜 좋은 여자는요, 남자의 자존심을 짓밟지 않아요. 혹시 듣고 싶은 다음 주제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행복한 일만 생길 거예요. 아, 진짜 답답해. 이것도 몰라? 좋은 여자는 모른다고 무시하지 않아요. 그 상황에서 같이 답을 찾아줘요. 내가 다 했잖아. 넌 한 게 뭐 있어? 남자의 노력을 숫자로 따지지 않아요. 작은 행동 하나에도 고마움을 먼저 말해요. 네가 뭘 결정해? 그냥 내가 할게. 좋은 여자는 남자의 선택을 믿어줘요. 결정권을 빼앗는 게 아니라 같이 고민해줘요. 너 진짜 별로야. 다른 사람은 다 잘만 하는데. 비교는 남자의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말이에요. 좋은 여자는 남을 끌어오지 않고 그 사람만 바라봐요. 하버드 심리학자 로렌스 시겔 교수는 말했어요. 남성은 자존심이 무너지면 사랑을 지속할 기반 자체가 무너진다고 느낀다. 특히 연인 관계에선 인정받는 느낌이 남성의 정서적 안정에 핵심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혹시 당신은 사랑한다면서 그 사람의 자존심을 꺾고 있진 않으세요? 진짜 좋은 여자는요, 남자의 자존심을 들어 올려주는 말을 해요. 그게 사랑의 시작입니다. 공감되셨다면 MOMORAMYEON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